네, 안녕하세요. 해링턴플레이스진사 모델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네, 저번에도 제 영상에서 공개해 드렸듯이 84A 타입과 B 타입이 다 마감됐고요. 지금 현재 100타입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 100타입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이정은 팀장님과 함께 100타입을 간략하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정은 팀장님께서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네, 이정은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팀장님과 함께 100타입을 꼼꼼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네.
100타입 먼저 들어가시면서 우리 이정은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우선 뭐 밖에 설명할 필요 없이 안으로 바로 들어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한쪽에는 이제 신발장 위치하고 있고요. 반대편에 지금 보시면 팬트리가 들어있어요. 근데 요즘에 보시면 들어오는 현관부터 이게 있는 이유가 요즘에 골프나 뭐 취미생활로 캠핑 같은 걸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안쪽으로까지 들어올 수 없는 물건들 놓기에 수납 공간 자체가 잘 되고 선반 자체도 다 돼 있어서 그런 편의점이 좀 있으실 거예요. 이쪽에 오시면 보면은 이제 공용 화장실 들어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다른 곳하고 차별된 게 뭐냐면 보통 안쪽에 공용 욕실 말고 안쪽에 이제 개인 욕실에만 이제 제공되는 무상양 제공되고 있는 지금, 네, 그게 이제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비대요? 네, 네.
지금 오시면 위쪽에도 환풍기랑 얘가 이제 습도랑 온도 조절이 되는데 아이들 씻기고 아니면 겨울에 추울 때 그런 거 조절되는 것도 이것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작은 방 하나가 이제 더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창 자체가 바닥까지 큰 통창이라서 개방감이 있어서 좀 더 넓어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수납 기본으로 들어가는, 네, 보시면 옷장 같은 걸 따로 할 필요 없이 간단하게 다 서랍장부터 들어가 있는 그런 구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100타입이 지금 몇 개 남아 있는지 우리가 공개를 해드릴 수 있을까요? 지금 정말 몇 개 없는 거죠?
아, 네. 네, 지금 남아있는 게 6세대, 5세대 정도 남아있는데요. 근데 이제 보통 요즘에는 너무 높은 층 아니고 좀 층도 중간층 정도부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층을 이제 오셔서 상담 받으시면서 말씀 들으실 수 있겠지만 괜찮은 층들 남아있으니까 한번 문의 주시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100타입답게 두 개의 작은 방이 아주 넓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복도에 보통은 여기가 그냥 일반 벽지로 들어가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판넬로 들어가서 좀 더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얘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예, 무상 옵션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현관부터 들어오면서 유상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희 지금 거실도 보면 양쪽에 벽지가 아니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반 그냥 타일로 들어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판넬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들어가서 벽지가 아니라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지금 천장 자체도 우물형 천장이라 2.4m 정도 되는 높이에다가 조명도 보조 조명 요즘에는 직접 설치하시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이제 무민 기능이 들어가 있어 그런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따로 또 돈을 들이실 필요가 없으실 거예요.
아, 네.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방을 4개로 하실지 아니면 팬트리로 이렇게 꾸미실지, 지금 바닥 보시면 점선 보이실 거예요.
음, 네.
여기가 막혀서 이제 똑같이 일반 방들처럼 방을 4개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팬트리 장식장 선택하시면 가능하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걸 또 많이 선택 안 하시는 이유가 방 4개짜리가 별로 없어서 그걸 많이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리고 어차피 가벽으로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인테리어 하실 때 살다가 트셔갖고 이렇게 만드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네. 네.
요즘에는 이렇게 많이 선택 안 하시는 추세고요.
그렇군요.
지금 부엌은 보시면 넓게 나와 있죠. 다른 곳보다 저희가 실평수 자체가 잘 빠져서 많이 또 공간이 넓어지는 추세일 거예요. 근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다른 곳보다 더 이곳 넓게 빼서, 요즘엔 평수가 커진다고 방들이 커지진 않거든요.
음,
거의 거실이나 뭐 이런 공간들이 많이 커지는데 그런 부분이 더 괜찮으실 거고, 또 저희가 100타입에 또 좋은 게 뭐냐면 주방은 좀 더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다용도실로 해갖고 지금 실외기실이 빠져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다른 곳보다 넓기도 하지만 좀 더 안방 보셨을 때 실외기실이 이쪽으로 빠져 있어서 좀 더 넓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네. 깊게 파여져 있네요.
네, 네, 무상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기 확장시 무상, 네, 무상 제공인 거죠?
저희는 이제 무상 제공되는 품목들이 많아서 딱히 나중에 옵션 비용으로 많은 돈을 쓰시지 않아도 괜찮으신 거죠. 상판 같은 경우도 지금 다 무상이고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안에도 싱크볼 같은 경우도 사각 싱크볼로 와이드형으로 들어가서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시고요. 지금 또 많이들 간과하시는 부분이 이렇게 밥솥 놓는 부분 같은 것도 없어서 요즘에는 그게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음,
또 보시면 오븐도 확장시 무상 제공되고요. 들어오시면서 바로 보실 수 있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실외기실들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넓게 쓰실 수 있고, 이건 저희가 지금 이렇게 꾸며놓은 거니까 여기 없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넓은 쪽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그렇군요.
혹시 질문 주실 거 있으실까요?
네.
<laughs>
아, 예. 제가 지금 고객 입장에서 보고 있긴 한데 너무 설명이 완벽하시니까.
네. 지금 그리고 저희 100타입이 가장 좋은 게 지금 보시면 안쪽에 드레스룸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안쪽은 욕실이 들어가서 같이, 또 한쪽은 또 창문 드레스룸이 없는 거 많이 싫어하시는데 창문까지 들어가 있어서.
네. 이 두 번째 드레스룸은 그냥 제 개인 남자들 아지트, 아빠들 아지트 공간으로.
근데 또 사모님들은 반대시더라고요. 이쪽으로 화장대가 있으니까 지금 보시는, 그러니까 이쪽으로 많이 계절 옷이나 이런 보관용이나 남편분들 원하시는 거 넣으시거나 되게 많이.
예. 아, 화장대가 있구나. 예. 지금 이 100 타입이 좀 희소 가치가 지금 현재 더 높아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맞아요. 요즘에 큰 평형이 많이 없어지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도 지금 전체 가구 수가 992가구가 들어가는데, 세대가 들어가는데 거기서 지금 얘가 100타입이 차지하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쵸. 네.
아예 요즘에는 그렇게 아예 큰 평형 없이 그냥 84타입 해갖고 34평, 33평 요 정도만 놓는 곳들도 많으니까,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29평부터 100타입까지 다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안에서 순환되기에도 좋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모든 세대가 들어가 있는 그런 아파트들이 선호하시는 이유가 나중에 또 내가 사는 집이지만 매매했을 때 시세 차익이나 이런 거 보실 수 있는 그런 것까지도 가능하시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최근에 평택역에 모 아파트가 분양을 시작했는데 84타입이 6억대라는 걸 저희가 확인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평당 1,800 정도 되죠. 저희는 지금 1,500이 안 돼요, 평당.
그렇죠.
그리고 가장 큰 차이가 지금 보시면 저희 같은 경우는 중도금 자체가 또 무이자예요.
네. 네. 아, 맞아요. 중동 무이자고.
네, 그게 또 메리트가 있는 게 내가 나중에 후불제로 하게 되면 적게는 2,000에서 많으면 3,000이 넘어가는 돈이 또 그냥 들어가는 거하고, <clears throat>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현관 들어올 때부터 다 옵션으로 넣어버려요, 요즘에는.
음. 어.
그 금액만 해도 한 3, 4천 이상 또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조 조명부터 시작해서 뭐 아트윌 이런 부분까지도 다 웬만한 거 에어컨하고 지금 보시는 아까 방 선택하는 팬트리 그것만 빼면은 다 웬만한 게 무상 옵션이기 때문에 한 5천 이상의 더 저희가 프리미엄 붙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내 돈 안 들이고 나중에 팔 때는 그런 부분까지 더 있으니까요.
그렇네요.
네.
역시 타 아파트 대비 이 무상 혜택도 많이 제공받고 금융적인 혜택도 많이 제공받아서 메리트가 상당히 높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가 이제 곧 사라진다는 거잖아요. 5개, 6개?
그렇죠.
그게 다 이제 사라지면 더 이상 이런 아파트는 나타나지 않을 거고 이런 좋은 조건도 없을 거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또 혜택을 드리는 게 초기에는 없었던 혜택인데 10%로 예전에는 계약을 했었어요.
네. 네.
근데 지금은 5% 계약이 가능하시면서 payback을 또 해드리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뭐 금액을 지금 말씀드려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궁금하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또 payback 해드리는 부분까지 있으니까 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네. 그래요. 네, 고객님들, 이 수요자분들께서 관심이 있으시다 그러면 마지막 몇 개 남지 않은 100타입 정말 기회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꼭 오셔서 상담 받으시는 게 도움이 되실 텐데요. 오실 때 미리 꼭 방문 예약하고 오시고요. 오시면 이정은 팀장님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 꼭 연락 주시고요. 네. 오늘은 이정은 팀장님께서 정말 소개해 주셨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